청년들에게는 기회를 위해 무거운 조건을 내걸면서 권력자 자녀에게는 그 기준을 손쉽게 지워주는 나라. 우리는 지금의 대한민국 공정하지 못한 이런 모습에 분노합니다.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할 조건이 누구에게만 달리 적용됐다면 그것은 명백한 특혜입니다. 실제 경력을 부풀리지 않으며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합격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올바른 공정이며 우리 청년들이 바라는 정의입니다. 누군가는 수년을 준비해도 문턱조차 넘기 어려운 공공기관 채용입니다. 전례 없이 공고가 바뀌고 경력 인정 기준까지 흔들렸습니다. 그 중심엔 심우정 검찰총장의 자녀, 그리고 심우정 검찰총장이 있었다고 보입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국민 앞에 책임 있는 태도로 나서십시오. 자녀가 공공기관 채용에서 특혜를 받은 의혹에 대해서 모든 과정이 정당했다면 감출 이유도 피할 이유도 없습니다. 모든 의혹에 대해 입장을 명명백백히 밝히십시오. 정의와 공정을 법의 이름으로 집행해온 사람이라면 자신의 가족 문제 앞에서 더욱 철저하고 엄정해야 합니다. 검찰은 스스로 법의 신뢰를 무너뜨리지 않도록 심우정 검찰총장 자녀의 외교원 채용 의혹에 대해서 지금 즉시 수사에 착수하십시오. 또한 법 집행의 정점에 있는 검찰총장을 둘러싼 의혹에 대해서는 더욱 철저한 검증과 투명한 공개가 필요합니다. 국립외교원과 외교부는 채용 과정에 특혜가 없었다면 단순히 특혜 사실이 아니다라는 말로 얼버무리며 특혜 여부 판단을 감사원의 판단 여부에 미룰 것이 아니라 이번 채용 과정의 모든 자료와 심의 내용을 투명하게 공개해야 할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같은 규칙이 적용되는 사회, 청년의 땀이 배신당하지 않는 공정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 더불어민주당 전국청년위원회와 전국대학생위원회가 이번 특혜 채용 의혹의 진상을 청년의 이름으로 끝까지 규명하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4월 1일 더불어민주당 전국청년위원회 전국대학생위원회. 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